셀리버리입니다. 주봉에서 보면 산봉우리를 만든 형태인데 주식이 참 무서운 것 같습니다. 현재 가격을 무너뜨리지 않고 모멘텀이 있어서 상승한다고 했을 때는 저는 매물대 상단인 사만 이천 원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. 만약에 사만 이천 원 매물대를 뚫어내면 오만 오천 원까지 도전해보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하지만 특별한 모멘텀 없이 육십 분 봉에서는 기술적 반등을 노렸을 때 이만 구천 원을 투자에 참고해 보시고요. 이만 구천 원 가격을 노린다고 했을 땐 여기서 바로 갈 수도 있겠지만 이만 오천칠백 원 한 번 더 찍고 이렇게 조정받으면서 N자형으로 터치할 수도 있는 거고요. 하지만 이만 오천 원 밑으로 다이빙하는 상황이라면 밑으로 크게 만 삼천 원과 만 원대 가격까지도 염두에 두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